예전부터 저희를 꾸준히 괴롭히던 하드 진힐라 메르님과 각오를 하고 입장했습니다. 어느새 체력은 십육 퍼센트만을 남겨두고 있군요. 극딜 슛! 아, 안돼. 이 점 오 퍼센트가 남았습니다. 일단 체력이 안 좋아서 실패. 헉, 휴 재단을 푸니 데카가 하나 회복되었네요. 부활 전까지 최대한 평딜을 치고. 우와, 진짜 다 잡았다. 제발. 아니 이게 뭐야. 진힐라 체력 영 점 일 퍼센트를 남기고 데카아웃을 덜 다시 도전하고 싶었지만 시간도 시간이고 메르님께서 클리어하라고 하셔서 결국 클리어 해버렸습니다. 메르님이 충격이 크신가봐요. 보상 외롭게 오픈해야겠습니다. 툭, 역시나 가지무침. 결정은 맛있죠. 오늘은 목요일 몇몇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브이아이피 부스터가 드랍되는 이벤트였습니다. 이제 브이아이피 부스터는 티르노그 출석 체크와 해시태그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이것 때문에 해시태그 포인트가 비싸지진 않겠죠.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쑥쑥 새싹이 죽었습니다. 이번에 죽은 쑥쑥 새싹은 버닝 서버에서 수입해온 칭호인데 이제 이 칭호마저 사라져서 더 이상 경험치가 붙은 칭호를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시그너스 칭호가 있긴 하지만 사십 퍼센트에 이십오억은 좀 그렇죠. <laughs> 슬프지만 계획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계획을 하고 또 하여 보유매소가 오랜만에 사십억 매소를 돌파했습니다. 아직 이 정도로는 백화점에서 옷 한 벌 못 사지만 그래도 상징성 있으시잖아 한잔. 그렇게 빌 타서 계획하는데 거탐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어서오고. 그렇게 열심히 사냥하다 보니 또 경험치 쿠폰 부족 현상이 발생해서 저번에 두 배 쿠폰을 경매장에서 일 점 오억에 열 개 묶음을 하나 구매했었죠. 또 한 뭉탱이 사볼까? 엥, 뭐야, 두 배 쿠폰 어디 갔어? 시세탭을 봐보니 가장 최근에 팔린 게 이 점 오억이군요. 뭐지, 왜 두 배 쿠폰마저 가격이 오른 거지? 요즘 유저분들이 사냥을 열심히 하나 봅니다. 달라하트가 나와서 그런지 어떻게 매물이 하나도 없지. 게다가 얼마 전까지 일 점 육억이었잖아. 그냥 이참에 부스트링 사버리고. 하, 근데 메소 모으기로 했는데 큰 지출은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경험치 쿠폰 없이 계획을 했습니다. 메르님과 주보를 돌고 나서 보상 좋은 거는 언제쯤 줄거니? 결정은 달달하네요. 다시 한번 두 배 경쿠 매물을 확인해볼까요? 아니 진짜 이게 뭐야? 삼 점 사억 메소요. 진짜예요? 세상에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두 배 쿠폰이잖아. 삼 점 사억은 좀 과한 것 같네요. 결국은 또 경쿠 없는 제획 스타트. 제획을 꾸준히 하다보니 어느새 오십일억 메소를 돌파하였습니다. 이대로 계속 모으고 싶지만 이번 주 에픽 던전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미리 메포로 교환을 해놓을까요? 어우, 메소가 또 사라졌으니 얼른 다시 제획으로 채워놓겠습니다. 오늘의 선데이 메이플은 무려 룬 쿨 타임 십 분에 룬 경험치 오르는 선데이죠. 무조건 메소 제한을 전부 채워야 하는 날입니다. 덜 원활한 사냥을 위해 세르니움 심볼업을 한번 할 겁니다. 최종댐 상승 맛있네요. 또 이렇게 사백 포스까지 한 걸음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선데이인 오늘 드디어 경험치 네 배 쿠폰을 쓸 시간입니다. 얼마나 오를지 기대되네요. 사냥 시작 전 경험치는 오십일 점 사오 퍼센트네요. 이후 폭풍 사냥을 한 결과 오십삼 점 일삼 퍼센트면 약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이백팔십삼 레벨인데 삼십 분 사냥에 일 점 칠 퍼센트라니. 물론 브이아이피 부스터를 여섯 개나 쓴 결과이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티엠아이를 말하자면 일요일 기준 경험치 네 배 쿠폰 가격이 무려 삼억 메소였다는 매서운 이야기. 드디어 오늘 결전의 날입니다. 여태 둘이서 클리어하지 못했던 하드 진힐라를 클리어하는 날이죠. 프리드부터 쌓고 출발합니다. 어억 납빼기에서 남은 데카가 아주 버라이어티하고 이러면 제가 체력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그 악독에 머리가 닿아서 데카. 하지만 슬퍼할 겨를이 없습니다. 바로 준비해서 이트 가야죠. 지난 영상 댓글을 참고하여 제가 항상 실을 맞아놓은 상태를 유지하기로 약속합니다. 이트 입장, 그리고 짜자잔. 무려 데스 카운트가 둘 다운으로 풀데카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 덜덜. 영광의 하드 진힐라 보상은 까비콩. 아케일리버 지역 보스를 섭렵하고 나니 그란디스 지역 보스가 눈에 밟히는군요. 하드 진힐라 클리어에 머리가 깨져서 노멀 세렌을 맛만 보기로 했습니다. 패턴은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갑니다. 카운트다운하고 갑니다.
엥? 뭐야, 여기 입장하는 곳 아니었어? 왜 나가는 길이 두 곳이나 있는 거야? 크크. 아, 한 번 웃고 다시 입장했습니다. 오, 체력 다른 거 봐. 노멀 세렌도 되는 건가? 그렇게 메르님 극딜로 이 phase 진입. 크아악 스케일 잘 즐기다 갑니다 세렌님. 어쨌든 큰 걱정거리였던 하드 진힐라를 클리어해서 기분이 좋네요. 그렇게 선데이 마지막 제외까지 하여 오십팔억 메소를 모았습니다. 중간에 메포 교환도 하고 어센틱 포스도 레벨업하며 메소를 썼는데 그렇게 메소를 쓰면서 모은 것 치고는 꽤 많이 모였네요. 제획을 열심히 했군요. 흐흐. 조만간 아이템 한 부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